졸이 잡히면서 또 선수라서요.
네.
일단은 진마가 뜨던지 하면서 차례의 안전을 도모해야겠고요.
네, 좋은 찬스 가져가는 또 김동학 선수입니다.
네, 역시 김동학 선수 확실히 이득을 보는 모양이 나올 때 공격에 들어갑니다. 네, 이러면 차를 움직이네요. 근데 또 이러면 포가 복귀하면서 다시 진마의 행마를 물어볼 것 같고요.
네. 그렇다면 또 한 번 마의 위치를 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아니면 글쎄요. 지금 다른 수를 생각하나요? 이 우변의 병을 올리는 수도 가능은 할 것 같고요. 지금 이 중앙 졸 이외에는 우측에서 이 초의 졸들의 영향력이 사라졌잖아요. 기물이 소진이 되면서.
네.
일단은 말을 먼저 쫓아봅니다. 예, 여기 이 삼병 어떻게 방어해야 될까요?
<laughs> 너무 단단한데요.
네, 단단한 것은 둘째치고라도 정말 그나마 지금 우측의 초상이 이 세 번째 병을 노려보고 있는 부분은 좀 괜찮은 부분인데 여기에서 바로 졸병만 진격 안 하면 한해서 그림이 좋죠.
1위를 달리고 있는 김동학 선수, 박영완 선수. 오늘 대결 이어지고 있고요. 1위라는 것은 B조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일단은 역시 이 상의 타격점이 되는 병을 중앙으로 이동시켜서 졸병 교환을 신청하는데요. 어차피 이 졸병 교환을 초에서 피한다고 해서 형태가 더 좋진 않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졸병 싸움을 받으면서 귀마라도 이탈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민하네요.
고민이 안 될 수가 없겠죠.
네, 일단 이러면서 귀마가 이탈함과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이 고등마로 한해서 이제 공격에 가세하는 형태가 되었죠.
네.
초의 면포가 결국에 상에 의해서 이제 쫓겨나가는 모양새처럼 지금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모양새가 가능한 부분이고요.
네, 초에서는 포를 넘겼는데 포의 위치를 조금 달리하고 싶어서 넘겼겠죠?
네, 그와 동시에 좌변의 병을 노리겠다라는,
병도 네.
글쎄요, 이렇게 기물들이 좀 흩어져 있는 형태는 초에서도 바람직하지 않은데요. 네, 중앙 말을 움직이려나요? 움직여서 지키거나 졸병을 한 병을 좌변으로 붙이는 수가 있는데, 일단은 네, 좌진마가 내려가서 방어하는 형태를 구사합니다. 그러면서 또 자연히 찻길이 확보가 되죠. 네, 이 상황에서는 그러면 어떤 수를 둬야 될까요?
또 박영완 선수의 사선에 있는 기물들의 좀 움직임을 보면요. 사실 많이 진격할 수 있는 곳이 없죠.
네, 지금 초차도 움직일 자리가 이 병에 의해서 제약을 받고 있어서 네, 그나마 우사줄에 있던 하포가 반대로 넘어간 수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좀 기물의 진격도 막으면서 또 한궁도 위협시키는 모습. 네, 문제는 초차를 결국에는 꺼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꺼내자니 한 차가 또 한 칸 우측으로 이동하면 또 초상의 응수가 좀 애매한 자리가 돼서 궁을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병을, 조를,
네, 조를 우측으로 이동하며 이제 상을 누름과 동시에 이제 그러면 면포를 다시 복귀시킬 수 있거든요.
네. 네. 구슬을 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한에서는 좌변의 병을 따라 올릴 수도 있고요. 올려서 졸병의 진격을 저지시킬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글쎄요, 한 차가 움직일 수도 있고요.
지금 마를 손을 댔는데요. 마가 귀마 자리로 돌아갔는데,
네. 이번에는 또 귀마로 복귀하나요?
네. 어떤 다음 수가 이어질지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포다리를 확실하게 놓았다라는 측면으로 보여지고요. 졸병을 네, 일단은 한번 걸어서 이제 포도 놓을 수 있게 자리를 확보함과 동시에 상을 쫓는 모습인데, 한 상이 이선으로 복귀하면서 자기 진영으로 빠질 수도 있고, 네, 지금은 그 수가 제일 최적으로 보이네요. 지금 다시 차를 노리러 가기에는 귀마길이 열려 있어서, 네, 아니면 그냥 졸병 싸움을, 졸로 상을 취하게 내버려 두고 다른 행마를 가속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늘 이 장기를 두다 보면 세 가지 기로에서 좀 고민에 잠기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피하느냐, 지키느냐, 아니면 포기하고 다른 수를 두느냐.
그렇죠.
네.
아주 예리한 지적인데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가 어떤 수만이 정답이라 할 수 없을 때가 많거든요.
맞습니다. 또 그 선택을 잘하는 선수가 또 승리로 이끌어갈 수 있겠죠.
네, 일단 한에서는 상을 이선으로 내리면서 또 그 사이에 박영완 선수는 드디어 면포를 다시 복귀시킵니다. 네, 좀 중앙 자리가 노려지면서 초의 어떤 공격이 힘을 좀 잃고 있었는데 면포가 돌아올 수 있게끔 아주 수가 기민했고요.
네. 두 선수 똑같이 이제 면포를 두면서 궁성의 앞쪽을 조금 단단하게 갖췄습니다.
네, 문제는 지금 초에서 압박할 수 있는 형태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관건일 것 같은데요. 이 초의 우측 초차와 초상이 활동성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박영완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이 양병에 의해서 초차가 사선으로 올라오려고 해도 오히려 졸병의 진격만 받으면 또 다시 후퇴하거나, 물론 이 경우에는 우사줄로 빠질 수는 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이제 그러면 또 병을 한 칸 더 전진시킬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네, 지금 박영완 선수 고심 끝에 또 한 번의 초읽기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번의 초읽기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김동학 선수의 이런 부분이 이 원악마 이 포진을 구사하는 선수들에겐 힘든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좀 압박하는 형태가 나와야 귀마 포진의 승리를 할 수 있을 텐데, 이 귀마 포진을 정말 잘 구사하는 선수죠. 이 김동학 선수가 압박이 아예 나오지 않는 형태를 잘 정말 선택하는 것 같아요.
네. 귀마 포진을 잘 구사를 하고 또 원악마 포진에 있어서 연구가 또 대단하기 때문에 이 원악마를 또 파괴하는 선수로도 굉장히 <laughs> 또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느 거 하나 참 부족함이 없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정말 올라운더 플레이어라 할 수 있고요.
네.
일단 좌사줄에 있던 하포가 다시 이동하면서, 글쎄요, 여기서 좀 답답하면 이런 수도 둘 수는 있어요. 우측의 상이 이렇게 일부러 올라가서 우측의 진마를 노려보면서 응수를 물어보는 수도 가능은 합니다.
네.
예를 들어 우측의 초상이 이렇게 떠서 진마를 노리게 해서 만약 병으로 친다면 그때는 강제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런데 좀 다소 무리하는 수가 될 수는 있고요. 또 한에서 응수를 잘 한다면 아무래도 애꿎은 건 아니지만 네, 좀 위험 부담은 있는 수예요.
굳이 맞습니다.
일단 박영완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답답한 부분이 저 차를 좀 활용을 못한다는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런데 지금 박영완 선수가 이수를 둡니다. 많이 지금 좀 절박하다는 뜻이죠.
네.
지금 어떻게 보면 물론 이수가 나쁘다고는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일단 좌진의 진마의 행마를 강제한다는 측면에서 일선으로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중앙으로 뜨게 한다든지 어쨌건 특정 형태를 강제하는 점의 의미는 될 수 있는데, 대신에 어차피 초상을 좀 활용도가 떨어지니까 이렇게라도 교환하겠다라는 의미인 거죠.
네. 네.
네, 중앙으로 좌진마가 이동했습니다. 지금 상은 걸려있는 형태고요.
네.
이제 이 상을 먼저 취하면 오히려 초에서 좀 역습하는 모양이 잘 나오기 때문에 한에서는 이 지금 침투한 상을 피해 없이 잡아내는 수가 필요하겠고, 반면에 박영완 선수는 귀마를 이탈시킴으로써 여차하면 이 귀마가 대사를 요청하기에는 오히려 손해일 것 같고, 글쎄요, 졸병을 올리자니 그 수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지금 이 수에서 귀마를 움직인 수는
네,
어떻게 보시나요? 저 상 역시 좀 불안하긴 한데요.
예,
지켜주는 수가 있긴 하지만.
네, 여기서 지금 아예 졸병 싸움을 한에서 겁니다.
네.
이 졸병 싸움을 초에서 받아주게 되면 보나마나 좌측의 이선 상이 다시 올라오면서 면포를 노리러 갈 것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 지금 첫 번째 졸이 취하지 않는 수가 더 낫기는 할 텐데,
네, 지금 두 번의 초읽기를 사용한 박영완 선수. 아직까지 김동학 선수는 한 번도 초읽기를 사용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시간적으로도 쫓기다 보니 박영완 선수 마음이 급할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여기에서 이 졸의 응수가 중요할 것 같은데 막상 변으로 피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 또 글쎄요. 변으로 피하나요?
일단 받아주지 않고요.
네, 이러면 이 좌측에 후퇴했던 한상이 복귀하면서 이 초마를 노리러 가볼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글쎄요. 또는 우측에 병이 한번 이렇게 한 칸 정도 진격할 수도 있고,
상이 움직였는데요.
네,
그래서 말을 걸었나요?
말을 걸면서 이때 이 초마가 이탈하게 되면 이 중앙마가 뜨면서 면포를 노리러 가는 수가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이 졸로 일단 산길을 막습니다. 졸병 싸움을 이제 신청하면서요.
네, 이번에는 이제 박영완 선수가 신청할 수밖에 없었던 졸병 싸움입니다.
네, 김동학 선수가 이 싸움은 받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초에게 기물 부담을 강제하는 수기 때문에요.
네.
아, 네, 받아주고요. 그러면 중앙마가 이동하면서 병을 취하면서 좀 이렇게 모양이 막히는 모양인데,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우측에 이 희생기물로 줬던 초상을 한에서 잡을 수가 있죠.
네.
그래서 한에서 병으로 상을 잡아냈을 때, 네, 그럼 포로 취할 수밖에 없는데, 네, 이러면 중앙 마가 뜰 수가 있죠.
네. 그렇죠.
뜨면 아, 이 마포대가 여기서 일어나면 초에게 좀 나쁜 그림인데요.
그렇죠. 일단 포가 없어지는 상황이고,
네, 이 면 쪽이 급속도로 약해지기 때문에 이러면 사로 올려서 막거나 초차가 우측에서 두 칸 올라서서 막는 수, 아니면 근데 궁이 트는 수는 안 될 것 같네요.
그렇죠.
궁이 틀었다간 우측으로라도 틀었다간 마장군에 오히려 양거리니까, 그렇다고 좌측으로 틀자니 또 상이 뜨면서 차를 걸며 이 포장이 나오니까 결국에는 이 마포대를 어떻게 하느냐인데, 아, 중앙으로 상을 움직입니다.
네.
이러면 마포 교환으로 끝나지 않죠.
네.
바로 면포를 치고 사로 쳤을 때 다시 이제 면포로 사를 취하는 수까지 가능한데, 아, 대신에 그러면 초에서는 사를 미끼로 중앙상이 뜨면서 포다리를 끊는다든지를 보는 걸까요? 다소 좀 도박수 같이, 도박이란 표현은 좀 위험하고요.
그러게요.
좀 위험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히려 강제해서라도 좀 여기에서 이 한에서는 지금 안정적으로 여기서 급하게 둘 이유가 없고, 반면에 초에서는 다소 여기에서 모험을 할 수밖에 없네요.
네. 지금 그런 수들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박영완 선수 입장에서는 피할 수 없었던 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하다 보니 이렇게 됐고,
네. 네.
지금 면줄로 이제 사가 결국에 이동할 수밖에 없었는데 한에서 포로 사를 바로 취할 수도 있고요. 반면에 그 수를 두지 않는다면 초에서도 결국에는 여기서 네, 귀상을 움직여서 초차 행마를 묻습니다.
아, 네. 바로 살을 취할 줄 알았는데 그 수는 잠시 미뤄뒀죠?
네, 여기서 초차가 어디로 움직이느냐가 또 중요하겠는데 3선짜리로 지켜서 방어하는 형태거나 아니면 4선으로 올라와서 사를 죽이더라도 이 우측의 상을 잡으려는 이 모양이 보이네요.
네. 네. 사보다는 상을 잡으러 가는 차였네요.
네,
계속해서 저 차가 힘을 받지 못하고 갈 곳을 마땅히 찾지 못했는데 지금 이제 네.
올라와서 이제 공격을 하겠다는 생각이죠.
이제 자의적으로 올라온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타의적으로 올라왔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너무 이제 시동 거는데 오래 걸렸어요.
네네.
네. 일단은 초차가 4선에 올라와서 이 사가 죽는 부분이 사실 아파요.
아, 그렇죠. 사도 죽게 되고 지금 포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수 좋습니다. 조심해야겠는데요. 일단 지금 중앙으로 고등마가 진출하면서 지금 이수 실수 나왔습니다.
네. 저 취하면 안 되지 않나요?
지금 오히려 귀마로 복귀해서 지켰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되면 차가 노려지죠.
네, 포장군과 함께 차가 걸립니다.
아, 저희가 지금 갑자기 목소리가 확 높아졌는데요.
예, 좀 저도 흥분을 했습니다. 순간 이 귀마가 고등마로 나오는 수를 놓쳤는데 보니까 고등마가 나왔고 그러면서 이 좌측의 말을 노림과 동시에 이렇게 교묘하게 앞장이 가능한 형태가 됐는데 이러면 차가 잡혔죠.
네. 굉장히 박영완 선수 한 수 한 수 장구하면서 뒀었는데
네. 근데 이러면 끝에 있는 마까지 잡히고요. 하포로 귀마를 치워도 되겠는데요.
순식간에 이제 기물들이 다 교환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두지 않고 네, 좀 더 깨끗한 모양으로 마무리의 모습을 여기서 박영완 선수가 포기를 합니다.
허금산 김희상 선수의 마지막 경기와 상관없이 자력으로 결승에 진출한 김동학 선수, 결승에서 차선균 선수와 우승을 다투게 됐습니다.
네, 결승전은 3번기로 진행이 되는데요. 최고의 빅매치가 성사되네요. 장기팬 여러분들에게 멋진 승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아쉬웠던 장면은 무엇인지 오늘의 경기 포인트 함께 분석하겠습니다. 한에서의 대차 요청을 받아주면서 지금의 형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실전에서는 박영완 선수가 이쪽에 좌진에 상이 노려지는 부분을 좀 풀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앙마가 이동을 해서 한의 좌진 쪽을 압박하는 형태를 구사했는데 결과적이지만 이 형태가 좋지 못했죠. 한에서 오히려 이렇게 상이 뛰어나오면서 초차를 걸면서 이쪽에 상활용도가 생긴 부분이 오늘 경기에 좀 아쉬웠던 포인트고요. 여기서 얼핏 생각하면 하포로 이렇게 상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이때는 포장군에 의해서 이 초상이 뜨거나 사로 막거나에 관계없이 지금 일선에 포가 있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초차가 죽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가 떠서 이렇게 귀상을 쪽을 압박하는 형태는 좀 애초에 나오지 않았어야 되는 모양 같고요. 그냥 이렇게 간명하게 졸을 올리는 수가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그냥 이 형태가 돼도 이쪽에 중앙병 쪽을 이제 간접적으로 이 두 번째 졸이 압박하는 형태가 돼서 좋았고요. 여기서 그나마 한에서 귀상이 우측으로 후퇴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포장군을 불러서 초포로 방어시킨 후에 좌측으로 한 상이 빠지는 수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응수가 되었던 이 우측에서 이렇게 졸병 싸움을 거는 수가 매우 좋습니다. 여기에서 한에서 이 졸병 싸움을 받아준다면 이렇게 초차가 올라서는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받아주지 않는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걸었을 때 다른 수를 두면 여기에서 초에서 이득을 보기 때문에 안 받아주기가 매우 어렵죠. 조금 더 진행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차가 올라서게 된다면 이때는 물론 초에서 한에서도 이렇게 3선짜리를 이렇게 이 3열 쪽을 좀 노려가는 수가 있습니다만 초에서도 이렇게 좌진 쪽에 상을 같이 노리러 가는 수가 더 크거든요. 같이 취한다고 해도 여기에서 같이 취했을 때 이쪽에 결국에 귀마 쪽을 압박할 수 있는 형태의 졸이 남기 때문에 초에서 이러한 그림을 가져갔다면 더 좋은 형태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